인천 교통의 중심인 부평역 초역세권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 호선 특급행과 급행열차가 정차하고 지티엑스-B 노선인 정거장인 부평역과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주식 주차로 지하 삼 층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 입지까지 완벽한 오늘의 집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정실장입니다. 인천 교통의 중심인 부평구에 나와 있는데요. 초역세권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역세권답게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데요. 주변에는 대형 마트, 대학병원, 재래시장, 대형 쇼핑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외곽순환도로인 송내아시아도 굉장히 인접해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도 용이하고요. 실내 또한 최고의 건축자재와 친환경 재료를 사용하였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백삼십삼 세대의 다양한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굉장히 특별한 개별형 원룸이 있는 포룸 타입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는 빠르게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 입구입니다. 오늘의 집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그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특별한 공간은 이제 손님들이 오시거나 하실 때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녀분들인데 조금 독립적인 공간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완벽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 원룸이 나오는데요. 옆쪽에 침대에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뒤에 환기창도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미니 주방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욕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욕실입니다. 욕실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별도로 원룸 안에 들어가 있는 추가적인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감이 굉장히 좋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된 특별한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아래쪽에는 타일 시공 잘 되어져 있고요. 띄움 시공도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옆에 키 큰 장 세 칸 신발장으로 넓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전실 입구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뒤쪽에는 첫 번째 서브룸, 좌측에는 두 번째 서브룸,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첫 번째 서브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 삼 점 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 사이즈로 넓게 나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베란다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전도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기에도 좋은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환기창도 넓게 들어가져 있고요. 사이즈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곳에 따로 안 쓰시는 짐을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서브룸 보셨는데요. 이렇게 복도로 나오시면은 좌측에 두 번째 서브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릴게요.
삼 점 이 미터에 이 점 육 미터 사이즈로 사이즈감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뒤쪽에는 환기창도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방에서도 막힘없는 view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 두 개 보셨는데요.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마저 보여드릴게요. 타일 시공 잘 들어가져 있고요. 줄눈 시공도 추가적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욕조가 따로 있기 때문에 하루 일과를 마치시고 반신욕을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샤워기 잘 들어가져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수건장도 널찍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메인 욕실에서 나오시면요. 옆쪽에는 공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도 끝쪽에는 다용도실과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 공간 사 점 이 미터 사이즈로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바닥은 화이트 톤의 강마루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 뒤편으로 지금 막힘없는 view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뻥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는 것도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조금 더 높아 보이는 것도 좋은 점입니다. 티비월 공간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팔십오 인치 이상의 티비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은편에 있는 소파월 공간도 티비월 공간과 똑같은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오 인용 이상의 소파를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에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공간 디귿자형으로 넓게 나와 있고요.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은 밑에 legroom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공간으로 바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 쿡탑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도 충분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싱크볼과 수전도 잘 들어가져 있고요. 옆쪽에 냉장고 자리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뒤쪽에 보일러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옆쪽에 보시면은 수전도 있기 때문에 이곳에 따로 세탁기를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환기창도 넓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맞은편에는 메인 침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삼 점 삼 미터에 삼 점 삼 미터 사이즈로 굉장히 넓게 나와져 있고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뒤쪽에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뻥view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메인 침실 안쪽에는 서브 욕실이 있는데요. 사이즈 컴팩트하지만 세독 세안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의 집 안방 공간까지 다 보셨는데요. 오늘의 집 어떠셨을까요? 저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답게 방과 거실에서 모두 뻥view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은 서울과도 출퇴근하시기에 용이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